여러분, 입찰표 작성하러 왔어요. 법원에서 하면 혼잡하고 정보가 유출될 수 있어요. 원래는 하루 전날 써와야 되는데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쓰는 겁니다. 어, 킹콩을 불러서 갔다 올게요.
음, 하, 하, 응,
자, 사건 번호가 있잖아요. 그죠?
예.
그러면 사건 번호를 쓰세요. 이천이십사 타경 삼공공사삼, 물건 번호가 이 번이에요.
이 번 어디다 써요?
그죠? 여기 있잖아요.
아, 물건번호 이 번.
그러니까 뭐냐면 긴장하지 마시고 이걸 하나하나 보셔야 돼.
아, 음, 네,
어디서 나한테 물으면 내가 집행관이 아니에요.
네, 네.
그러니까 내용을 이 번을 썼잖아요. 그죠? 오늘 날짜.
십이월 삼 일 신청일.
어. 자, 요거는 다시 여기, 여기부터 사건 번호
네, 사건 번호 이공이사 타경 삼공공 사삼 사삼.
천천히 사삼. 음. 물건 번호 이 번.
물건번호 이 번.
그렇죠. 입찰기를 오늘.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네.
입찰자 성명 최하윤.
본인 이름. 음, 부천 센터장이 똑똑하네. 본인 이름을 본인이 부르면서 전화번호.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이팔. 네.
음.
주민등록번호, 주민, 주민, 주민등록번호 일이공이공오.
본인 거. 음. 자, 참고로 입찰표는 작성을 할 때 틀리면 다시 해야 됩니다.
네, 음, 네, 네.
지우는 거는 폐찰이 돼요. 네. 현재 주소.
주소, 경기도, 성시,
여기 스벅은 부천 사람 십 퍼센트 할인해 주네. 신분증만 주면. 어, 훌륭한 거야.
경기도, 경기, 사십삼.
자, 됐죠? 본인 썼죠?
네, 네, 네,
그죠? 아까 가격 얘기했잖아요. 그죠? 보증금이 얼마예요? 이천팔십사만 팔천팔백 원 아니에요? 여기다 쓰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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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천백 있잖아요. 이천 팔사팔 팔공공 됐죠? 음.
보증금 억, 천, 천, 이공팔사팔, 이공팔사 팔팔공공.
음, 이십. 음. 자, 오늘 지금 최저가가 얼마예요?
네,
이억 팔백 아니에요?
네, 네, 네.
삼억에서 일억을 싸게 사는 거예요. 그럼 본인은 얼마를 쓰고 싶어요?
본인은 단독 입찰이라고 얘기했잖아.
저는, 음, 저는,
그럼 백 원만 더 쓰면 되지 않아? 백 원? 일 원이나?
저는 여기에서 백만 원 더 붙여서 쓰려고 했어요.
어. 응. 어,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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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쓰는 거예요. 근데 저는 완벽하게 사기 위해서, 음, 천만 원을 더 쓰고 싶어요. 그러니까 백만 원이 돼서, 어?
네, 네,
단독으로 나왔으면 제가 천만 원을 드릴게요.
네.
어?
단독으로 안 나올 수 있다 그 말씀이죠.
좀 나올 수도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저는 무조건 일 등이 되려면 더 쓰자요. 가상 입찰자 한 명이 더 있다고 생각하고. 어, 이해했어요?
음, 음,
어. 그럼 제가 나중에 천만 원을 더 보탤 테니까, 어, 이억 천팔백을 쓰면 어때요? 구백만 원을 주면 되잖아요.
<laughs>
어때요? 제일센터장은 안전한 게임 아니야? 응? 어때요?
음,
나중에 이억 버는 거에서 천만 원 덜 벌면 일억 구천 원이에요.
음,
그죠? 어. 이해했어요?
음.
제가 이해가 안 가면 본인들 백만 원만 더 쓰고, 어, 이해가 가면 이천, 이억 천을 쓰고 됐죠? 결정하세요.
이해는 가는데 구백만 원이 왜 이렇게 아깝지? <laughs>
내가 주는 거라니까.
네, 알- 압니다.
어, 알면서도 본인의 생각을 자꾸 그렇게 하기 때문에 지금 제주도에 웃고 있잖아, 저렇게.
알고 있는,
<laughs> 저는 제 성향은 이억 삼천 쓰는 거야.
음,
십 퍼센트 더 쓰는 거예요, 저는. 혼자 나오더라도. 어, 근데 이제 깎아주는 거야, 천만 원.
음.
그래서, 어, 이억 천팔백을 쓰세요. 음, 이억, 이억 천팔백. 어, 그쵸. 음, 팔십사만 팔천팔백 원. 음, 사만 팔천 원. 공공공. 공공공 쓰면 돼요.
아니에요.
상관없습니다.
공공공 아니에요. 팔공공이에요.
그거는 보증금이고, 이건 입찰가는 내 맘대로 쓰는 거야. 그러니까 본인 성격이 묻어나는 거지, 여기서.
아, 아,
어, 본인이 오너만 해왔기 때문에 본인 위에는 사람이 없었던 성격이 나타나는 거야. 어, 공공공 쓰라고.
아,
어, 됐죠. 그러니까 기존 최저가 이억 팔백에서 천만 원 더 쓴 거예요.
음, 음,
어, 제가 단독 입찰은 구백을 주면 돼요.
네, 네.
됐죠? 어, 전 자신 있어요. 이억을 남길 거기 때문에 <laughs> 구백만 원 빼면 됩니다. <laughs> 됐죠? 어, 이, 이름.
여기 이름인가요?
이름 쓰세요. 보니까.
음,
음, 음, 됐죠?
네.
입찰표는 썼고, 이제 봉투.
음,
김치 보증금 봉투. 사건 보고, 보고 쓰세요. 천천히 하나씩.
약간 뭐,
물건 번호. 그렇죠. 평상시에는 물건 번호가 원래 한 개예요. 번호별로 쓰는 건 드문 일인데 이건 물건이 두 개이기 때문에 나눠서 입찰하는 겁니다.
음.
본인.
천천히 보고 쓰시면 됐죠? 다 쓴 거죠? 오케이, 이건 봉투는 됐어요. 이것도 봉투 됐죠?
네.
어, 그리고 이것도 됐죠?
네.
음, 도장 꺼내세요. 자, 여러분 인주입니다. 인주는 항상 가지고 다니세요. 기본입니다. 기본 세팅이 되어야지 문제가 없습니다.
세게 눌러요.
자, 보증금 한 장으로 찾았습니다. 뒤에 날인하시고요.
눈이 안 보여요.
이름을 쓰시면 돼요.
이름만 쓰면?
이름, 전화번호, 수표.
어, 아무 데다 써도 되죠?
네, 크게 쓰십시오. 상관없습니다.
어,
수표 날인은 하고 안 하고 상관이 없는데 쓰시는 게 편합니다. 자, 보증금 봉투에 넣겠습니다. 최종 확인할게요. 이공 팔사팔 팔백 맞죠?
네.
한 장으로 넣고요. 입찰표 작성 다 됐습니다. 사건 번호 이십사 삼공공 사삼이 번 최하윤 공일공 칠이 부천시 소사구 됐죠? 주소 이억 천팔백, 오늘 이천 넣는 거예요. 됐죠?
네.
구백은 제가 책임을 져드릴게요.
네.
어, 단독이어도 전 신경 안 써요. 저는 원래 이억 삼천 쓰는 사람이에요.
네.
어, 두 개 봉투를 여기 넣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모든 게 끝납니다. 이해했죠? 요거를 열한 시 십 분이 마감이라 했죠? 예. 열한 시에 가서 봉투를 넣으면 여기 수취증을 이렇게 찢어줘요.
집행관이 번호를 찍어서 그럼 요것만 갖고 있고 나중에 사건 번호랑 본인 최하연 대표를 호명을 할 때 나가서 개찰하면 됩니다. 그럼 거기서 내용이 나와서 몇 명이 나왔는지 알려줘요.
음,
그게 열한 시 십 분까지 마감을 해서 십 분 정도 집행관들이 정리를 한 다음에 이십 분, 삼십 분에 이 오픈합니다. 개찰을. 됐죠?
음, 네.
그때 일 등이 되면 이제 환호성이 나올 거고, 어, 단독이면 내가 볼 때 최하연 대표는 어, 회장님께서 천만 원을 더 쓰라고 했는데 안 써도 될 걸, 그런 마음을 가질 것 같아요. 그 중요한, 오!
괜찮습니다. 구백만 원 준다고 했습니다.
어, 그런 겁니다. 근데 만약에 이억 이천이 나왔다 그러면 더 쓸 거라는 사람의 욕심, 욕망이 생깁니다.
음.
모든 것은 경험이기 때문에 그 무지로 본인이 탈출하셔야 돼요. 쓴 소감 어때요?
소감요? 음,
음,
항상 미지 세계는 그 호기심과 도전과 그리고 또 설레임과 그리고 기대와 아, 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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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취적인 그동안 진취적으로 해왔던 것들이 결마, 결실이 이루어지리라 믿습니다.
음, 음,
나는 언제나 화이팅입니다.
음. 그러니까 일을 화이팅 해야 돼요.
일 년?
음, 음.
네, 일 화이팅.
기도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일을 열심히 해야지. 분석을 해서. 됐죠?
네.
오늘 마이크 사건이 있었잖아요.
음.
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네.
미리미리.
네.
아시겠죠?
네.
네, 수고하셨고 잠깐 휴식을 취하기 위해서 어, 주문한 커피와 샌드위치를 먹겠습니다. 잠시 뵙겠습니다.